내 나이 62세 교통사고 났다가 자식과 인연 끊었다. 제 직업은 택시 기사입니다. 평생 많은 손님을 태워왔고 40여 년 넘게 무사고 운전자였죠. 하지만 제 자식들은
이제 택시 일은 그만하세요. 그러다 사고 나면 어쩌시려고요.
맞아요, 아빠. 요즘 노인들 운전하다가 급발진하는 거 못 보셨어요?
아들과 딸의 걱정. 그럴 때면 기특하면서도 또 서운하기도 했습니다. 내가 자기들 조막만 할 때부터 잡았던 운전대인데 이제는 못 믿어하다니요. 저는 항상 조심했기에 자신감이 있었습니다. 하지만 그게 독이었을까요?
어? 왜 이래?
그만 사고가 나고 말았거든요. 화면 두 번 누르시면 이야기가 계속됩니다. 갑작스러운 사고. 다행히 모든 건 블랙박스에 찍혀 있었고 과실은 상대 쪽에 있었죠. 일단 나이가 나이라서 병원에서 검진받고 입원해 있는데 문제는 자식놈들이었습니다.
아빠, 이게 무슨 일이에요?
먼저 온 건 아들이었죠. 당연히 저를 걱정하는 줄 알았어요.
난 괜찮다. 그냥 몸이 늙어서 좀 삐걱댈 뿐이야.
그러니까 그놈의 택시 좀 그만두라고 했잖아요. 고집 부리시다가 이게 무슨 꼴이에요.
마치 제가 잘못이라도 한 것처럼 화를 내더군요. 딸은 더 가관이었습니다.
아, 진짜 몇 번을 말해요, 아빠! 누구 고아 만들고 싶어서 이러세요? 그냥 이참에 싹 다 정리해요. 면허까지 싹 다 팔자고요.
면허를 팔아? 아니, 갑자기 그걸 대체 왜? 택시 면허는 한두 푼에 거래되는 게 아닌데.
어차피 애물단지잖아요. 아빠가 그걸 가지고 있다간 우리는 고아되고 아빠는 돌아가실 거라고요.
침묵을 지키던 저희 아내가 나선 것은 그때였습니다.
아이고, 너희들 입에 침은 바르고 말해라. 그렇게 아빠를 걱정하는 것들이 아빠 괜찮은지도 안 물어보고 면허부터 팔라고 해.
아, 아니.
그건 시끄러워. 그리고 너네 어떻게 부모 병문안을 오면서 음료수 하나를 안 사오니? 생판 남한테 가더라도 과일 한 바구니는 사갈 텐데 그런 마음으로 대체 무슨 아빠를 걱정한다는 거야? 쓸데없는 소리 할 거면 둘 다 썩 나가.
두 녀석은 우물쭈물하더니 떠났습니다. 아내가 한숨을 쉬면서 저의 환자복 옷매무새를 만지며 말했습니다.
녀석들 말에 휘둘릴 것 없어요. 전부터 당신 면허 팔아서 자기들 목돈 마련하려고 했었잖아요.
내가 자식복은 없어도 처복은 제대로 타고났구나. 고마운 마음에 아내의 손을 꼭 잡았습니다.
징그럽게 손은 잡지 말고요.
아내의 말에 저희 둘 다 깔깔 웃음꽃을 피웠습니다.